안녕하십니까. 꽃물캘리의 진은주입니다. 오늘은 캘리의 기본 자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는데요. 우선 기본 자세는 저희가 연필을 쓸 때처럼 이렇게 쓰게 되면은 붓이 뉘어지게 돼서 저희 캘리에서는 이렇게 붓이 세워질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셔야 되는데요. 그 이유는 잘 보시면 이 붓끝이 항상 붓의 털의 중심이 갈 수 있는 중봉인 상태를 유지하려면 붓을 세워주셔야 가능하고요. 붓을 세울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잘 보시면 이 사이사이, 손가락 사이사이를 좀 떼주시면은 붓이 좀 쓸 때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붓을 세우시고요. 그리고 이 화선지에 닿는 손 부분은 새끼손가락 이 부분과 조금 도톰한 부분이 화선지에 닿으면서 글씨를 쓰시면 되고요. 자세는 이렇게 되고, 그리고 항상 내 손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붓이 따라옵니다. 붓이 먼저 가고 내 손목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손이 먼저 가고 붓이 따라가게 되죠. 그럼 자, 방금 느끼셨을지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손목이 지금 움직이면 붓이 먼저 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손목이 움직이지 않고 반듯하게 기부스를 했다 생각하시고 선을 그을 때도 움직이지 않고 갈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